안녕. 그동안 다 잘 지냈어요? 저는 어제까진 되게 잘 지냈거든요. 근데 오늘 아침부터 되게 못 지냈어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에어컨이 필요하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꿀팁들을 알려주셔가지고 참고해서 에어컨을 샀습니다. 근데 왜 울상이냐고요? <laughs> 오늘 아침에 에어컨을 설치하러 설치 기사님들이 오셨거든요. 그때부터 잘못됐어. <laughs> 일단 에어컨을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에어컨입니다. 이거를 설치할 때 <laughs> 보이세요? 아니 이거 어떡할 거야? 이 벽지 이거 어떡할 거야? 아 근데 이거 제가 좀 컴플레인을 했거든요. 이 벽지가 너무 더러워졌고 안 닦인다 이러니까는 그제서야 보상을 해주신다고 해서 이 한쪽 부분만 다시 도배를 하기로 했어요. 이런 경우가 처음이어가지고 저도 지금 적잖이 조금 놀랐습니다. 사실 있잖아, 내가 오늘 에어컨 설치가 딱 되고 나서 여러분들 고마워요! 여러분들 덕분에 에어컨 좋은 거 샀어요! 이렇게 신나게 신나게 오프닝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침부터 <laughs> 진짜 그래갖고 내가 기분이 오늘 하루 종일 좀 왔다 갔다가 왔다 갔다가 기분이 좋았다가 화났다가 좋았다가 화났다 이걸 몇 번을 하는지 몰라. 뭐 아무튼 밥을 못 먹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오늘 이게 있잖아, 얘들아 먹방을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오늘 먹방 해야겠다. 오늘은 먹방 가자. 그래서 있잖아요, 이왕 먹는 김에 좀 맛있는 걸 먹어야겠죠? 왜냐 나는
아침 아홉 시 반부터 일어났는데 지금 한 끼도 못 먹었단 말이야. 뱃속에서 그지들이 막 아이고 밥 좀 주세요, 밥 좀 주세요. 이러니까 저는 맛있는 걸 먹고 싶은데.
여러분들, 아 그 닭다리 비비큐에서 나온 게 뭐지? 자메이카 치킨. 혹시 다들 드셔보셨나요? 저는 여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제가 어제 밤에 무슨 영상을 보다가 그 자메이칸 치킨을 막 이렇게 뜯는 걸 봤는데 아, 진짜 너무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오늘 그 시켜볼까?
잠깐만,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.
결제가 되었습니다. 시켰다 시켰다. 어? 어 맞다. 여러분들, 짜잔! 방 분위기가 좀 바뀌었죠? 저 이불 샀어요. 네, 제 이불도 이번에 새로 바꿨는데 제가 또 초보 자취러 아닙니까? 이불을 <laughs> 샀는데 요즘에는 봄이 많이 없어졌잖아요. 겨울이었는데 갑자기 확 더워졌잖아. 그래서 이불이 더워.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도 더워. 그래도 예쁘죠? 저는 지금 자메이카 치킨을 기다리고 있는데요. 그 전에 보면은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녹인 치즈랑 되게 잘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<laughs> 마침 있길래 치즈를 좀 녹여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척척척척 싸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주 그냥 제대로 먹자잉. 기다려봐요. 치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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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가요. 이불에다가 치즈를 치즈 듬뿍.
짠! 어, 나 되게 프로 먹방러 같죠? 나 이런 거 진짜 해보고 싶었단 말이야. 오늘 먹방은 자메이카 치킨 그리고 치즈 듬뿍 콜라 딸게요. 아스무랄. 자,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. 일단 저는 이 자메이카 치킨을 처음 먹어보는 거기 때문에 일단 그냥 한 입 먹어볼게요. 음? 맛있는데? 음, 카레 향도 들어간 것 같고, 음, 탄두리 치킨 맛? 되게 부드럽고 맛은 있어요. 살짝 향이랑 맛이 좀 강한 것 같아요. 세. 음, 맛있다. <laughs> 이거 진짜 제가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. 음. 음. 느끼해요. 음. 맛있어요. 근데 나 왜 속삭여? 이 치킨은 무, 물론 모든 치킨이 그렇지만 치킨은 무가 필수야. 치즈가 더 꾸덕꾸덕해지기 전에 진짜 먹기가 진짜 힘들구나. 오전에 받았던 스트레스가 싹 날아간다. 그러고 보니까 방송에서 제가 치킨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? 그죠? 너희들 이거 안 먹으면 안 돼. 여기 있는 거 다 먹어야 돼. 이거 다 살이야. 이거 안 먹으면 <laughs> 돈 많은 집 애들이야. 어려서부터 저희 아빠가 뼈는 이렇게 발라 먹으라고 교육을 시키셔가지고 저는 항상 뼈는 이렇게 깨끗이 먹어요.
음, 또 다른 맛이구나. 조금 센 맛이 중화되는 느낌? 마요네즈 때문에. 와사비 마요네즈거든요. 여기다가 찍어 먹어봐야겠어. 음, 행복해. 이게 많은 분들이 이거 이렇게 딱 잘게 잘게 찢어가지고 밥에 버물버물해서 주먹밥 형식으로 드시던데 나 그것도 해먹으려고 그랬는데 나 벌써 배불러. 이건 할라피뇨가 들어간 나초 소스거든요. 아까까지 그렇게 예민했던 내가 언제 그랬지? 싶을 정도로 <laughs> 기분이 좋아요. 부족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많아. 음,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난 너무 배부른데? 음, 정말 음, 배부른데 자꾸 들어가. 아, 잘 먹었습니다. 제가 최근에 좀 고민이 생겼는데 여러분 같이 한번 들어보실래요? 되게 안 그렇게 생겼지만 의외로 집이 깔끔한 걸 되게 좋아하고 어질러져 있는 거 싫어하고 좀 그런 성격이에요. 이 식탁을 되게 깔끔하게 쓰고 싶거든요? 근데 자꾸 뭘 놓게 돼. 보시면 좀 식탁이 좀 어수선해 보이죠? 네, 근데 이것들이요 또 없으면 안 되는 <laughs> 물건들이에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일단 바나나. 바나나는 보니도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고 대신으로 먹는 거기 때문에 바나나는 꼭 여기 있어야 돼요. 그 다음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요 유산균, 요것도 눈에 보여야 먹지. 매일 아침 공복에 먹으라는데 눈에 안 보이니까 안 먹어. 맨날 깜빡해. 그래가지고 잠깐만, 오늘 내가 먹었나? 그 다음에 요거는 보니 약. 보니같이 포메리안 견종은 좀 관절이 약하단 말이에요. 보니 의사 선생님께서도 이거를 추천을 해주셨는데 와, 이거 세상 비싸. 이거 삼만 삼천 원이나 줘요. 매일 하루에 하나씩 먹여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나의
내 유산균도 하루에 한 번씩 먹었나 안 먹었나 가물가물한데 내가 이거를 어떻게 매번 챙겨?
정말 내 약에도 이런 걸 안 해놓는데 지금 보시면 월화수목금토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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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써놨어요. 근데 요것이 이 이번이 이 가스나가 아침 밥에다 주면은 안 먹어. 근데 이제 점심때쯤 보니야 간식 먹자, 지금 눈 기역 시은 먹자 이러면은 그때서야 먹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 이 홍삼! 아 근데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진짜 광고가 아니라 다 내 돈 내산. 제가 이제 홍삼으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. 작년까지만 해도 안 그랬는데 최근 들어서 너무 피곤하고 너무 잠도 많아지고 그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한 포씩 먹잖아요? 그럼 괜찮아진다? 피곤할 때마다 언니랑 나랑 유행어가 있어. 조금만 힘들고 시들시들하고 그러면은 너 홍삼 먹었니? 너 홍삼 얼른 먹어. 알았어. 나 얼른 먹어야 돼. 아, 나 오늘 피곤하면 안 돼. 나 오늘 촬영이 많아.
그 다음에 요거! 요거 진짜 필요한 거예요. 요즘 코로나가 다시 발생했잖아요. 그러니까 손소독제. 왜 저는 스프레이 타입보다 이렇게 액체 타입이 더 좋더라고요. 왜냐면은 이렇게 스프레이는 뿌렸는데 이 진짜 소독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를 때가 많잖아요. 그래서 눈에 보이는 이런 겔 타입을 되게 좋아하는데 기존에 쓰던 게 있었는데 제가 이거를 자꾸 이렇게 손을 하다 보니까 손이 건조해지는 거예요. 나 그래서 막 각질까지 생겼잖아. 그래서 그냥 뭐 이렇게 네이버를 보다가 대충 샀는데 얻어 걸린 거예요. 이제 요거를 바르고 났을 때는 손이 좀 건조한 게 아예 없는 거예요. 걷다 내가 이걸 제일 좋아하는 이유가 일단 향이 좋아. 아우! <coughs> 알코올을 좀 이렇게 날린 다음에 손에 하면은 그린 티 향이 난답니다. 근데 왜 이 소독제가 굳이 이 식탁에 있어야 되냐? 잘 들어봐. 이제 내가 퇴근을 해. 그럼 보니까 언니!
이러면서 막 방방방방 뛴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 보니 관절 약하잖아. 안 뛰게 해야 되지.
그러니까 손을 씻는 동안에도 계속 얘가 뛰니까는 얼른 와가지고 소독제로 손을 한번 소독한 다음에 보니를 안아줘야 돼. 여기 지금 안 필요한 게 없어요. 안 필요한 게 없어. <laughs> 나 진짜. 뭔데 이렇게 열변을 토하니? 근데 왜 이래? 응? 왜 우리 친구들한테 괜히 열변을 토하냐고, 내가 이런 걸 가지고. 열변을 토하고 나니까는 좀 배가 꺼진 기분이네요. 다행이에요. 남은 아까 치킨 또 저녁에 이렇게 채가지고 치밥 먹을 수 있잖아요. 오늘 근데 정말 아침부터 제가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았던 하루인데 그래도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여러분들하고 대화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니까 기분이 좀 풀렸어요. 역시 너희들밖에 없어. <laughs> 근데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 치고 좀 자세가 그렇지. <laughs> 진짜 근데 이건 밥 먹을 때도 왠지 너희들이 내가 밥 먹는 모습을 보는 걸 상상하면 막 혼자인 것 같지 않고 뜬금 고백인데 나 저번에 한번 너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영상 많이 못 올라왔잖아. 그래서 내가 어, 여러분들 저 너무 많이 기다렸어요. 여러분들이 나 잊을까봐 너무 불안했잖아. 그 얘기 했는데 그거에 막 친구들이 막 댓글로 언니 나 언니를 평생 기억할 거야 이러면서 어떻게 언니를 잊을 수가 있겠어 막 이런 댓글 하나하나들이 정말 너무 힘이 되더라고. 그래서, 그래서 다시 힘내서 요즘 촬영 다시 잘하고 있어. 그래갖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<laughs> 오늘은 내가 찍으면서도 진짜 여러 가지 기분의 제니를 보여줬던 것 같아. 그리고 뜬금없이 클로징. <laughs> 그만해. 아유 그만해. 이제 그만해.